저 냄새를 맡았니? 버터스카치 시나몬 파이란다. 너가 온 걸 축하하면 어떨까 싶었어. 여기에서 즐겁게 살아. 깜짝 선물이 하나 더 있단다. 뭐죠? 바로 이거야. 내 손을 잡아. 너의 방이란다. 밖에서 잠그게 되어 있지. 타는 냄새가 나네. 잠깐만 편히 있어. 어? 빵 먹고 자야 되는데? 아이고, 모르고 자버렸는데 여러분들. 빵 먹고 자야 되는데. 그리고 여러분, 베개가 화가 났어요 지금. 베개 표정이 별로 안 좋아. 내 머리에서 냄새가 났나? 아, 우와! 내 방에다 놓고 갔네? 즉 내가 자고 있을 때 내 방에 들어왔다는 말? 신고해야지. 토리엘! 벌써 일어났구나? 피곤한 아이네. 너가 여기에 있어서 정말 기뻐. 너와 같이 보고 싶은 책들도 많이 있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벌레잡이 장소도 보여주고 싶어. 널 위한 교육 계획도 다 짜놓았어. 대치동에서 학원을 다닐 거고 너는 뉴욕 주립대로 진학할 거야. 알겠지? 토익은 900점이 넘어야 하며 모든 스펙을 갖추고 너는 삼성에 들어가게 될 거란다. 알겠지? 아, 그렇게까지 놀랄만한 얘기는 아니었네. 아무튼 네가 이곳에서 살겠다니 아주 기쁘구나. 아, 하고 싶은 말이 있었지? 무엇이니? 집에 가는 방법이요? 뭐? 여기가 이제 너의 집이란다. 어딜 나가려고 하니? 잠깐 해야 할 일이 생겼어. 잠깐 여기 있어. 빨리 나가버려야지. 폐허에서 나가는 법을... 잠깐만. 계단 타고 가볼까요? 이놈의 호기심. 멈출 수가 없네. 뭐야? 브금이 바뀌었어요, 여러분들. 어? 토리엘? 집에 돌아가는 법을 알고 싶은 거지? 그렇지 않니? 우리 앞에는 폐허의 끝자락이 있어. 지하 세계로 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이지. 그 문을 부숴버릴 거야. 다시는 아무도 나갈 수 없게. 이제 착하게 위층으로 올라가거라. 헉? 뭐야, 토리엘. 그 문 부수지 말아요. 토리엘? 토리엘! 막으려고 하지 마! 마지막 경고야. 너의 라스트 찬스야. 알겠니? 토익 900점을 위한 영어 발음이었어. 안 돼요! 그렇게 떠나고 싶니? 한 가지 방법이 있지. 증명해보렴. 살아남을 정도로 강하다는 것을. 뭐야 이거? 설마 토리엘이랑... 어이구? 하! 날 얕보는 건 토리엘! 이겨주겠어. 한다 빠세! 쥐콩만큼 다네. 어이 뭐야 이거? S자 무빙. 좋아요. 틈새가 있어. 마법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고요?
타사리! 내가 이겨 보이겠어. 어떻게 피한 거야 방금? 야, 나 어떻게 피하고 있는 거야? 피했어요 여러분들. 타사. 야, 노래 진짜 좋다. 오, 이거 뭐지? 나한테 오겠지. 나한테 올 것이야. 타사리. 바라보지 마세요. 아, 나 HP 6 남았는데 여러분들. 너무 아프다. 타사. 같은 패턴으로 공격하면 나 이제 피할 수 있어요. Nope. <laughs> 토리엘 미안해요. 내가 잘못한 것 같아요. 뭐야? 이걸 피해가는데? 어머, 뭐지? 야, 이거 너무 약간 가슴 아픈데? 어머! 일부러 봐줬어 토리엘이. 내 생각보다 강하구나. 잘 들으렴 아가야. 야, 토리엘 진짜 착한 사람이었어. 어떡해. 너무 미안하다. 이 문으로 나가면 최대한 멀리 걸어나가렴. 그럼 출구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알겠지? 아스고어에게 영혼을 빼앗기지 말. 그자의 계획이 성공해선 안 돼. 알겠지? 착하게 살아야 한다. 알겠지? 부들부들. 네. 아가. 야, 설마 <gasps> 어떡하지? 여러분들 이거 어떡해요? 오, 브금이 하나도 없어 이제. 갑자기 되게 외로운 느낌이 든다. 브금이 하나도 없고. 플라위. 히히히. 네 선택에 만족했길 바래. 어차피 돌아가서 운명을 바꿀 수 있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잖아. 이 세상에선 죽거나 죽이거나야. 그 늙어. 헉! 토리엘에게 그렇게 얘기하지 마. 어? 하지만 정작 히히히. 자기 자신도 지키지 못했어. 참 멍청하기도 해라. 너 내가 뽑는다 뿌리까지. 이거 뭐야? 언더테일 game over. 여러분들 언더테일이었습니다. 뭐야? 게임 끝난 게 아니었네? 땅이 갈라져 있는데. 왜 그래? 소리 대박이야. 누구야? 인간. 새로운 친구와 사귀는 법을 모르는 건가? 돌아서서 나와 악수해. 내 손 여기. 너 뭐 어디 기름에 빠졌다가. 아니 뭐야 이게 뼈가 있네. 뭐지? 부룩이니? 헤헤, 옛날부터 써먹었던 방귀 쿠션 악수. 언제나 재밌단 말이야. 그건 그렇고 너 인간이지?
정말로 웃기는구만. 난 샌즈야. 뼈다귀 샌즈. 원래 인간들을 감시하는 일을 해야 하는데, 근데 말이야, 그냥 누구 잡는 일은 딱히 신경 안 써서. 근데 내 동생인 파피루스는 말이야, 걔는 인간 사냥에 미친놈이야. 아, 사실 저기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재밌는 생각이 났어. 이 대문같이 생긴 걸 지나가 봐. 그냥 지나가면 돼. 동생이 좀 넓게 만들어서 그냥 드나들 수 있어. 뭐지? 빨리 저기 알맞게 생긴 등불 뒤로 숨어. 뭐야? 나랑 딱 맞는데? <laughs> 여, 동생. 여는 무슨 형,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등불을 보고 있어. 정말 멋지다고. 너도 볼래? 아니, 그럴 시간이 어딨어? 만약 인간이 오면 어떡할라 그래? 야, 진정해. 나도 오늘은 뭐 뼈 빠지게 일했다고. 아, 뭐 빠지게? 아, 뼈 빠지게. 뭐야, 이 도둑. 유머 감각들이 말이야. 형은 좀 더 뼈를 깎는 노력을 해. <laughs> 노잼. 이 깨알 유머가 있군요, 이 게임이. 좋아, 이제 나와도 된다고. 빨리 가는 게 좋아. 다시 돌아올 수도 있어. 그렇게 된다면 참 재미있는 농담들을 더 듣고 있어야 할 거야. 사실 내 동생이 별로일진 몰라도 부탁 좀 들어줘. 내 생각엔 요즘 동생이 좀 우울해 보이는 것 같아서 말이야. 한 번도 인간을 본 적이 없거든. 널 보면 아마 엄청 기뻐할 거야. 걱정 마. 녀석은 위험하지 않아. 그러려고 한다 해도 말이야. 알겠지? 정말 고마워. 먼저 가 있을게. 어? 오, 뭐야. 얘 되게 무섭게 생겼네. 웃기. 아! 아. 내 생각에는 여러분들, 제가 무슨 얘기를 하면 내가 웃어줘야 되는 타이밍이 있나 보다. 다음 말장난 연습. 오케이, 좋아. 좋아하는 얼음, 시리얼, 설탕, 범벅. 이걸 내가 웃어줘야 되나 모르겠는데 일단 피한 다음에 웃어줍니다. 너는 스노우드레이크의 말장난에 웃었다. 봐, 웃었잖아? 아빠 말이 틀렸다구! 아빠가 얘 노잼이라 했나 본데? 한 번 더 웃어줄까? 아, 만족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만족할 때 살려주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어떻게 둘이 얘기하고 있어. 그러니까 전에 내가 언다인에 대해 말했던 것처럼. 뭐야. 샌즈 형, 세상에 저거 인간이잖아. 맞아. 세상에! Oh my God! <laughs> 유명해질 거야. 난 유명해질 거라고. 난 유명해질 거야. 인간, 넌 이 구역을 지나갈 수 없다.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께서 널 막겠노라. 어쨌든 덤빌 자신이 있다면 오너라. 뭐 어떻게든 잘 넘어갔네. 땀 빼지 말라고 꼬맹이. 눈구멍으로 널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 얘네 무슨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목적이 뭐야? 인간이 왔다. 너를 막기 위해서 우리 형제가 몇 가지 퍼즐을 준비했지. 이걸 보게 된다면 꽤 놀라게 될 거라고. 이건 투명한 전기미로다. 뭐야? 이제 시작해봐도 돼. 무슨 짓을 한 거야, 샌즈 형? 내 생각엔 인간이 공을 들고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말이야. 아, 그렇구나. 쟤 바보 아닌가, 쟤? 아니. <laughs> 야. 발자국이 없어지지도 않아. 믿을 수가 없군. 너무 똑똑해. 믿을 수가 없군. 아, 이번 퍼즐은 또 뭐야? 또 어떤 시시한 거야? 퍼즐 어디 갔어, 형? 저기 땅 위에 있잖아. 믿어봐. 절대 이건 통과 못해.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샌즈 형 아무 소용 없잖아. 어이쿠, 아무래도 오늘의 십자 말풀이를 대신 가져올 걸 그랬다. 아, 이거 뭔 얘기야 얘네 지금? 어린이용 단어 퍼즐이 가장 어렵다. 파피루스가 남긴 쪽지다. 인간, 이 스파게티를 즐겨주길 바란다. 널 꾀어내기 위한 함정이야. 먹느라 너무 바빠서 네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지 않다는 것도 알아채지 못하겠지. 뭐야 얘는. 그냥 먹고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냉동 스파게티 한 그릇. 너무 차가워서 테이블에 붙어버렸다. 아, 어떻게 내 함정을 피했지? 아니, 그것보다도 말이야, 내 것도 남겨놨겠지? 스파게티 남겼지, 당연히 남겼다. 정말? 세상에, 직접 만든 파스타의 맛을 참아냈다고? 나와 그 행복을 나누기 위해서? 걱정하지 마라 인간. 이 위대한 셰프 파피루스님이. 뭐야, 왜 이렇게 착해졌지 갑자기?
갑자기 점점 착해지고 있는 파피루스. 이거 뭐야? 인간! 이걸 뭐라고 해야 할까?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지? 아, 이제부터 약간 좀 어려워지나 봐요, 퍼즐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요거를 이제 말하자면은 한 번에 그리기 같은 거지. 근데 막 그렇게 고민 안 해도 막 풀 수 있는 건 아닐까?
A few moments later.
일단 시작은 여기서 해서 요렇게 가야 할 것 같아. 요렇게 가서 이렇게인가? 일로는 못 나가는 거야? 뭐야, 일로 나갈 수 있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밟으면 안 되는 거야? 뭐야, 이거 뭐야? 뭐 이런 야비가 다 있어. 잠깐만, 이게 뭐야? 아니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람? 이게 말이 안 돼. 어? 위대한 알피스 박사의 작품이지. 이 타일들이 보이나? 내가 이 스위치를 누르면 말이야, 색깔이 바뀌기 시작하지. 빨간 타일은 지나갈 수 없어. 그 위로 걸어갈 수 없지. 노란색 타일 옆에 파란색 타일이 있다면은 물도 너를 감전. 와, 대박 여러분들. 보라 타일 다음에 파랑 타일은 괜찮아. 마지막으로 분홍색 타일 아무 효과가 없어. 그럼 분홍 타일만 밟아야 되는 거야? 일단 알았어. 완전 무작위야. 이 스위치를 누르면 퍼즐이 만들어져. 전에는 결코 본 적이 없는 퍼즐이야. 준비. 근데 막 주황색, 핑크색 막 일자로 이어지는 거 아니겠지 설마? 케빈님 스포 자제요. 아니 제가 해왔던 짓이 있는데 설명이 너무 길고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설마 이런 걸 풀라고 그런 생각이 든 거지 그냥. 아유 참 파피루스 참. 이거 뭐야? 야, 이게 어렵다 여러분들. 오히려 파피루스 없는 게 어려운데? 이건 뭐지? 이렇게 원처럼 그리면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달팽이처럼? 쭉 미끄러지진 않을 거 아니야. 맞지? 아, 이거네 여러분들. 맞았다. 이렇게 해서 옆으로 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그렇지. 와, 퍼즐이 재밌는데요? 진짜로?
좋아. 와, 이쪽 길도 있는 건가? 엄청 기네요, 길이. 뭐야, 이거. 헉? 인간! 네가 겪을 마지막 가장 위험한 도전이다. 기대하시라. 충격과 공포의 죽음의 시련. 뭐야, 이건 또. 지금 작동시킬 것이다. 응? 저거 딱히 작동될 것처럼 보이진 않는데. 그래! 이 도전은 아마 이걸로 인간을 꺾는 건 너무 쉬울 것 같아. 그래! 이걸 사용할 수는 없어! 난 공정한 뼈다귀야. 내 퍼즐은 정정당당해. 함정도 장인의 솜씨로 설계되었단 말이야. 이건 너무 단도직입적이야. 품격이 없지. 치워버릴 거야. 파피루스가 여러분 약간 츤데레 같아. 츤데레. 약간 착한 것 같은데요. 뭔가 좀 바보스럽고 좀 착한 것 같은데 파피루스랑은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내 동생이 이제 무슨 짓을 할지 모르겠다. 내가 너라면 파란 공격에 대해 확실히 이해하려고 할 거야. Welcome to 스노우딘. 아, 야, 여기 길이 맞았어요, 여러분들. 아까 동쪽에 스노우딘 마을, 그쵸? 저장.